네, 여기는 반비행에서 최고로 비싸다고 하는 아마리 호텔입니다. 사실은 여기보다 비싼 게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아마리를 제일 비싸게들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외국인들이 와 있죠. 외국인들은 남녀 비율이 맞게 옵니다. 태국 분들이에요. 태국 분들. 근데 한국 분들이 나타나면 전부 민방위 대원. 예비군 훈련장은 아니에요. 젊은 분들은 남자들끼리 이렇게 안 오니까. 아마리 풀장 보여드릴까요? 전경? 작은 계림. 장가계 같아요. 장강삼협 같죠. 풀장 전경과 호텔이 garden view가 있고요. 남송광쪽으로 sea view가 있어요. 시원해 보이죠? 이런 데 와서 그냥 가족과 함께 사랑하는 연인과 친구들과 건전한 activity, 짚라인, buggy car, kayaking, long tail boat, 뭐 깽레이 폭포 걸어서 올라가고 그렇게 하면서 정말 여기는 환경오염이 없는 곳이기 때문에 코가 뻥 뚫리고요. 가슴이 답답한 게 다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반비행을 오는 거예요. 자, 식당 한번 보여드릴게요. 레스토랑 에센스라는 1층 식당입니다. 아마리 호텔이 자랑하는 조식 뷔페. 저도 여기서 밥은 먹어도 되는데요. 저는 여기서 아침을 잘 안 먹습니다. 그냥 제가 자는 게스트하우스에서 그냥 자고 이 우유나 하나 뚱쳐가야 되겠네요. 빵도 바게트 빵. 이 베이컨은 많이 드시지 마세요. 베이컨은 항암 물질 1위 음식이 베이컨입니다. 이거 그냥 생고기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전 세계 어디를 가도 있는 대한민국의 가장 국민들의 일반적인 음식, 계란 후라이. 여기는 ไข่ดาว라고 해요. ສະບາຍດີ. <laughs> 마마타이예요. 태국 라면. 이건 닭고기입니다. 저와 같이 아마리 호텔 둘러보시니까 좋죠? 남녀 비율이 맞을 때 투어 인프라, 투어 시장이 활성화가 되고요. 흥 재미도 있고 여행의 묘미를 느낄 수 있죠. 요즘 태국 분들과 중국 사람들도 많이 내려옵니다. 우리 민방위 대원님들도 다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건강해 보이십니다. 아니, 이 성은 어떻게 점점 더 하얘지는 것 같아? 백인인가 봐.
나 원래
백인.
순이! 이거 물이지?
닭 한 마리 잡아가지고 지금 소주들 뜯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5천이가 2천
여기 지금 금방 말한 거 한 1,000, 2천만 원 정도.
안녕하세요. <laughs> คนไทยครับ คนไทย ผมนี่เมื่อก่อนอยู่เชียงใหม่ 11 ปี อยู่เชียงใหม่ <laughs> ขอบคุณครับ คนเกาหลีครับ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국에서 오신 분들이에요. 예. 밤비행에 오늘 아까 5시 한 20분쯤에 비가 왔어요. 비가. 갑자기 천둥번개가 치고 죄 지은 사람들은 전부 숨어버리는 แผ่นดินไหว 천둥 번개가 쳤어요.
라오스 관광은요, 투어는 이렇게 자연과 어우러진 activity, kayaking, long tail boat, 와서 건전한 사람들과 교제할 수 있고 한국에서의 꽉 막혔던 삶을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는 그런 신선함과 코 속으로 바람이 들어갈 때 특유의 반비행의 그 남송강의 향이 있습니다. 자연 그대로 폐속 깊숙이 들어오는 자연의 향기가 우리 몸에 도파민을 <laughs> 만들어주고 엔돌핀을 속해주고 몸에 안 좋은 기운 아드레날린은 사라지게 하는 그런 매력적인 관광지가 바로 반비행이라는 사실 꼭 기억을 해주세요. 누구든지 물에 젖을 수 있고 이렇게 물에서 나와서 젖은 채로 비키니 복장으로 걸어가도 흉이 되지 않는 바로 그곳입니다. 다들 즐거워하는 표정. 바로 이게 라오스 비엔티엔 반비행 루앙프라방의 투어의 정석입니다. 남성들이 와서 야간 문화를 즐기기만 위해서 몰려올 수 있는 곳은 절대 아니고요. 저는 강변 카페에서 맥주 한 잔 시원하게 라오스 음식 안주해가지고 좋잖아요. 하늘이 굉장히 가깝게 와닿는 거, 그것이 반비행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기도 합니다. 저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사실과 진실만을 이야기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제게 큰 힘이 되겠지요. 감사합니다.